무너지리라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에게 이루지 못한 크고 작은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 이루지 못한 마음의 소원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성경에 말하기를 사람 마음의 소원을 성취하게 되면 기쁨이 넘치고, 마음의 소원을 이루지 못하면 마음에 근심과 어두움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아직 이루지 못한 마음의 소원 때문에 하나님 전에 나오셨다라면 오늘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직 이루지 못하는 그 장애물인 여리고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고 하면은 무너지리라. 다른 말로 하면은 네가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신실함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주 여호와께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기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여호수아서 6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중간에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음에 아직 이루지 못한 소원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행복한 교회와 또 저희 교회를 방문한 모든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 성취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어떠하든지 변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약속은 무너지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너뜨려서 저와 여러분의 성취하지 못한 약속을 성취시켜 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마음의 근심이, 마음의 어둠이 찬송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신 여호수아를 향한, 제사장들을 향한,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내 마음의 소원이 내가 불성실함으로 말미암아 혹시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마음의 어두움이나 불신을 갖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는데 왜 하나님은 내 마음의 소원을 우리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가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일까라고 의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런 분들에게 제가 약속의 말씀을 풀어드리면 제가 하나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아브라함이, 아니 이삭이, 아니 야곱이, 아니 모세가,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12 제자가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지켰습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기적을 보고 광야에 40년을 살았던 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장들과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12제자가 항상 변함없이 24시간 365일 인생의 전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지켰습니까? 늘 365일 기도했습니까? 늘 아낌없이 모든 재물을 하나님께 바쳤습니까? 우리 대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어떤 믿음의 영웅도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변함없이 24시간 365일 그들의 전인생을 통해서 언제나 지켰던 인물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삭에게도 약속하셨고, 야곱에게도 약속하셨고, 모세에게도 약속하여 주셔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이번 모세도 신실하게 끝까지 지키지 못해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의 그 약속은 여전히 변치 않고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3장 3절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폐하겠느냐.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마음에 작고 큰 소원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해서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구원과 죽음 속에서의 부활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에게 내가 예비한 맨션을 준비한 그것으로 데려가겠다라는 그 의심이 오늘 이 아침에 싹 없어지시고 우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신실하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의 근심이 물러가고 여러분이 기쁨의 회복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3절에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신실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느니라. 저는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이 항상 변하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구원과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주 안에서 근심이 변하여 눈물이 변하여 어둠이 변하여 기쁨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마음에 작은 또는 큰 성취되지 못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불성실하고 이번 모세까지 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은 내가 약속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갈렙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실하지 못한 너희들에게 약속한 이 약속을 내가 친히 능히 이루어 주리라. 이게 두 번째 약속. 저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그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도록 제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담임 사역을 두 교회에서 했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첫 번째 담임 사역을 미시간이라는 곳에서 약 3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약 30여 명의 성도들이 두 배로 성장하고, 두 번째 교회에 가서 거기도 여전히 성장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가 늘 즐거움만 있나요? 어느 날 시간이 지나니까 교회의 숫자가 줄기 시작합니다. 물론 지도자의 부족함 때문이겠죠. 성도들이 줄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가장의 직장을 잃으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경제적으로 어려워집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한국에 IMF가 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실직을 하고 나타난 현상이 가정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은 이혼을 하고 어떤 가정은 집을 나가고 거린이 되어서 어떤 회사는 파산을 하고 국가는 부채에 시달려서 다른 나라의 돈을 빌려야 되는 신용 등급이 떨어지는 각종 어려움들이 국가와 가정과 교회와 개인들에게 일어납니다. 제가 섬겼던 만 8년 섬겼던 그 교회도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교인들이 줄어들고 리더십이 깨어지고 하나 되어야 될 교회가 이리저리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지켜보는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혼을 할까요? 집을 뛰쳐나갈까요? 다른 사람을 비판할까요? 저 사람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아니 어떻게 보면 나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저는 목회자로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교인들에게 대배 때 어떤 상황에 있어도 나는 이 교회를 떠나지 않고 지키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실의 어려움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에 작고 큰 소원들이 있습니다. 가정을 지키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업을 유지하려고 하는 분도 있고, 자녀들을 잘 기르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가정의 기쁨을 회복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쓴다고 다 될 수 있을까요? 누가 돈 벌고 싶지 않는 분 있습니까? 그런 분이 있으면 벌어서 저 좀 주십시오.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내가 인생에 원하는 크고 작은 소원을 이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힘이 없습니다. 지혜가 부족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분은 여호수아에게 신실하지 못한 모세에게, 언제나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땅을 주리라. 여호수아야, 그것을 기억하고 일어나 제사장들을 세우고 백성들을 세우고 나아가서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너의 약속에 신실하시고 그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Almighty God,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아라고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님들이 약속에 신실하실 뿐 아니라 그 가정을 지키시고 그 사업을 지키시고 그 국가를 지켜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생동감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난공불락의 성이었던 여리고성을 6일 동안 몇 바퀴? 하루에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여리고성을 몇 바퀴? 7바퀴. 제사장들은 뭐 했습니까? 제사장들은 언약궤에 앞서서 양각 나팔을 7개를 들고 마지막 날에 7번을 돈 후에 양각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그때 온 백성들이 했던 게 무엇입니까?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6일 동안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7번째 날에 여리고성을 7번을 돌고 제사장들이 7 양각 나팔을 가지고 그 여리고성을 언약궤 앞에서 같이 돌고 그리고 마지막에 길게 양각 나팔을 불 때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소리쳤을 때에 그때 그 순간까지 여리고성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떤 일이 있었죠? 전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마음에 작고 크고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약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초토화됩니다. 그때는 임신한 여인이 적군의 칼에 의해서 엄마와 뱃속에 있는 아이가 함께 죽어가는 피바다가 되어갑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어떤 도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도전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약속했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 백성을 나의 백성으로 삼아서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서 그들이 신실하든지 신실하지 못하든지 과거의 그 어떤 인물들처럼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항상 원망해도 이삭처럼 야곱처럼 신실하지 못해도 내가 반드시 그들을 나의 백성을 삼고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서 어디에 흩어져 있든지 내가 이 나라를 지키고 이 백성들을 이곳에 다시 돌아와서 지켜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눈에는 어땠습니까? 피 눈물이 날 정도로 예루살렘 성은 불타버렸고 초토화되었습니다. 피가 강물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애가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들어야 될 메시지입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예레미야 3장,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예레미야는 나라가 망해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향해서 약속에 신실하시고 그 약속을 능히 이루실 수 있는 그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서 아침에 새벽에 찬 이슬을 맞으면서 그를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 눈앞에서 예루살렘 성이 불이 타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피를 뿌리며 죽어가는 이 순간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목도하지만은 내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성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반드시 흩어진 곳에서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소원이, 크고 작은 소원들이 6일을 돌아도 7일째 7바퀴를 돌아도 제사장이 믿음으로 그 위험한 것을 양각나팔을 돌아도 그 외치는 큰 소리로 외치는 그 순간까지도 전혀 움직임이 없던 그 여리고성이 믿음으로 긋고 믿음으로 나팔을 길게 불고 믿음으로 소리칠 때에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그의 능력으로 더불어 여러분의 마음에 크고 작은 마음의 소원을 가로막고 있는 그 거대한 여리고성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그 약속에 신실하시고 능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마음에 기쁨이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4장 20절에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아무리 돌아도 전혀 여리고성은 요동하지 아니하고, 아무리 제사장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언약궤 앞서서 돌아도 양각나팔을 가지고 돌아도 여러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큰 소리로 외치는 그 순간까지도 전혀 요동이 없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으로 도시고 믿음으로 부시고 믿음으로 외쳐서 약속에 신실하시고 그것을 능히 이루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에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도다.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도다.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바꾸어 주셨도다. 주님은 나의 구원의 소원의 주가 되시고 내 마음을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라고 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